영양학적 관점에서 갑상선 기능저하증이 있을 때 권장하는 식단은요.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양박사 클라라입니다. 스텔라님, 아이오딘 아세요?
아이오딘이요?
네.
아이오딘이 무엇인가요?
요오드는 아시죠?
네.
예, 요오드를 우리가 아이오딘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요오드가 많은 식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대표적으로 미역 같은 거?
예, 미역뿐만 아니라 우리가 해조류라고 할 수 있는 미역, 다시마, 또 김, 파래, 톡 같은 것들이 요오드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이 외에도 바다에 있는 생선들, 그리고 이제 해산물들, 그리고 우유나 달걀 노른자에도 요오드는 많이 들어 있습니다. 소금도 바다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천일염이나 고운 소금에도 요오드가 많이 들어 있어요.
바다에서 나오는 모든 음식에 포함이 되어 있군요.
네.
그렇다면 이 요오드는 우리 몸에서 어디에 사용을 하고 그리고 어떤 기능을 하나요?
요오드는 우리 몸에서 진짜 많은 역할을 합니다.
음,
요오드는 기본적으로 우리의 성장, 발달하는 데 필요하고요. 우리 갑상선 호르몬 있잖아요.
네.
예, 갑상선 호르몬의 주 구성 성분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특히 갑상선 호르몬의 분자량이 한 60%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요오드가 없으면 갑상선 호르몬 만들기 어렵겠죠?
음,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인체에서 대사작용을 하는데 가장 필요한 호르몬 중에 하나고요. 칼로리를 소모하거나 심장이 뛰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열을 내는 거, 그 다음에 생식을 하는 것들, 그리고 또 임신했을 때 태아의 뇌 발달하고 골격근 성숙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요, 피곤하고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추워지는 거, 그 다음에 부종도 있고요, 체중 증가도 되고, 그 다음에 피부가 건조해지는 증상까지 나타나요.
음, 네. 음, 음. 제 주변에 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가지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생각보다 많아요. 예.
그렇다면 그 분들이 다 요오드를 먹으면 좋겠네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예, 안 돼요.
어,
예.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기 위해서 요오드가 필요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너무 많은 요오드를 먹고 있어요.
네.
예, 보통 평균 권장량이 성인이 150 마이크로그램 정도의 요오드를 섭취해야 되는데 한국 사람들의 요오드 평균 섭취량을 조사해 보니까 이것의 5배 정도를 섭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어, 음. 그러면 150 마이크로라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는데 그게 어느 정도인가요?
네. 김 좋아하세요?
너무나 좋아하죠.
네, 김밥 쌀 때 요렇게 생긴 거 아시죠?
그쵸?
예, 조미하지 않은 김.
네,
그거는 하루에 2장 정도가 150 마이크로그램의 요오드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조미를 했다, 소금이 들어갔잖아요.
네, 네.
그거는 1장 정도.
너무나 적네요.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한 5배 정도가 우리가 늘상 먹는 게 되는 거군요.
네. 김밥도 먹고, 김도 먹고, <laughs> 미역국도 먹고, 파래무침도 먹고.
그렇죠. 미역국도 먹고. 와, 그러네요.
<laughs> 그래서 높아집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요오드 부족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겼다. 그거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고요. 주로 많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생기는 건요, 자가 면역 질환 때문에 많이 생기는데, 특히 하시모토 증후군이라고 해서 자가 면역으로 인해서 갑상선 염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갑상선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더 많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요오드를 많이 섭취하는 건요, 갑상선 기능 이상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갑상선 호르몬제 복용 같은 경우는 반드시 전문의하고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갑상선이 안 좋으신 분들이 피해야 할 음식은 무엇이 있나요? 갑상선 호르몬 활성에 필수적인 아연 bisglycinate.
우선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이런 것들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등푸른 생선에는 히스타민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히스타민이 자가 면역 질환을 악화시켜서 좋지 않습니다. 이 등푸른 생선 이외에도 히스타민이 많이 들어있는 것은요, 치즈나 베이컨, 시금치, 초콜릿, 커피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글루텐을 많이 먹는 것도 좋지 않은데요. 글루텐을 많이 먹었을 때 celiac disease라는 병이 생길 수가 있어요. 글루텐에 대해 과민하게 반응하는 장질환인데요. 이 글루텐을 많이 먹었을 때는요, 우리 소장에 있는 섬모가 변형되거나 소실되면서 영양소를 잘 흡수하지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었던 요오드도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박하인데요. 박하를 많이 먹었을 때는요, 갑상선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갑상선 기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박하를 너무 오랫동안 많이 복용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설탕, 주스, 가공식품, 그 다음에 술 같은 것들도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좋지 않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등푸른 생선, 밀가루, 박하 이 세 가지 음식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이 갑상선이 안 좋은 분들에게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식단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갑상선 기능을 지원하고 면역 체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D3, K2.
영양학적 관점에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을 때 권장하는 식단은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속에 대사를 관여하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오래되면요, 이 대사 속도가 느려져서 우리 몸에 노폐물이 굉장히 많이 쌓이고요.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같은 것들이 혈관에 침착되면서 고지혈증, 그 다음에 동맥경화가 굉장히 악화돼요. 그리고 체중도 점점 늘어나고 변비가 생기고요. 철결핍성 빈혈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요, 균형 잡힌 식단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지금 변비가 있으면 섬유소를 높이는 거, 고지혈증이 있으실 경우에는 콜레스테롤 함량이 많은 오징어라던가 계란, 노른자 같은 거 섭취를 좀 줄여주시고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기름이 많은 붉은 고기 대신에 생선 같은 것들로 바꿔주시고요. 흰밥보다는 잡곡밥으로 변경을 하시고, 그리고 인스턴트 식품, 가공식품, 그 다음 패스트푸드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주무시는 거, 왜냐하면 대사 속도하고 관련됐기 때문에 충분히 주무시는 거, 수분 많이 섭취하는 거 또 굉장히 중요하십니다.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결론 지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좋은 식단은요. 쌀밥 한 공기, 그 다음에 김칫국, 꽁치구이 한 토막, 그 다음에 오이 생채, 그 다음에 쇠고기 양배추 볶음, 열무김치, 그리고 간식으로는 우유 한 잔을 저지방으로 드시고요. 그 다음에 중식으로는 콩밥, 그 다음에 쇠고기 탕국, 그 다음에 산적 북어구이, 취나물, 호박전, 포기김치로 구성을 하시고요. 간식은 사과 하나 드시고 석식으로는 쌀밥 9국, 돈육 양념구이, 그 다음에 새싹 샐러드, 잡채, 열무김치 이렇게 구성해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클라라 박사님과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갑상선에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대한 좋은 식단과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서 오늘 박사님이 잘 알려주신 것 같아요.
저하증. 네.
네. 다음 시간에는 위축성 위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신 유리님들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